네, 오늘은 방울복랑금에게 물을 주겠습니다. 위에 있는 것은 커피 찌꺼기인데, 원두 찌꺼기인데 원래 이렇게 주면 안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그냥 마사토 위에 뿌려놨습니다. 원래는 섞어줘야 됩니다, 안에. 근데 좀 바쁘기 때문에 핑계고 그냥 위에 깔아놨습니다. 뭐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물을 주겠습니다. 먼저 맨 위에 있는 복랑이부터 물 주겠습니다. 오, 물을 듬뿍 줬고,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 원종방울복랑금 물 주겠습니다. 듬뿍 먹고 자라렴. 근데 좀 잘 나가나? 오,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. 듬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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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겠습니다. 그리고 2층에 있는 아이들한테도 듬뿍 주겠습니다. 듬뿍 1층에 있는 아이들한테도 듬뿍 주겠습니다. 겨울이어서 그런지 많이 추울 것 같아요. 이렇게 물을 듬뿍 줬고, 저는 물을 한 번에 많이 주는 것보다 이렇게 조금씩 주고 있습니다. 근데 겨울에는 너무 추워가지고 얘들이 주면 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는 섬이어가지고 육지보다는 좀 해양성 기후여가지고 좀 따뜻합니다. 육지는 지금 얼마나 추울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조금 더 온도가 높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. 나중에 진짜 한겨울이 되었을 때는 낮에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얼지 않도록. 물을 듬뿍 듬뿍 줬습니다. 근데 이파리에 물이 묻어있지 않습니까? 이 상태로 이파리에 물이 묻어있어서 제가 조명, 그죠? 인공 태양? 인공 조명? 복랑이들이 겨울에는 약간 햇빛을 덜 보기 때문에 햇빛을 켜줄 겁니다. 먼저 햇빛에 방울 LED 조명인데, 인공 LED 조명인데 복랑이들 성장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짜잔! 이렇게 해서 이제 이파리를 말려주겠습니다. 복랑이들아 예쁘게 자라렴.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